오늘 이 시간에는 신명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성경은 창세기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전체 육십육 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 전체가 하나님의 말씀이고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넘치도록 주시는 생명의 말씀이라고 우리가 믿고 살아갑니다. 그런데 굳이 따져보자 그러면 성경 중에 성경이 있다고 말씀을 하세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성경 중에 가장 첫 번째 창세기로부터 오늘 본문인 신명기까지 모세 오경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이 다섯 권의 책을 가리켜 우리가 모세 오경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성경 중에 성경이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왜 그런가 하면 어, 모세 오경은 우리 개신교뿐만 아니라, 개신교라는 거는 캐톨릭을 제외한 우리, 어, 우리 교회를 가리켜 우리 개신교 이렇게 얘기하죠. 모든 개신교인들이 어, 진리의 말씀으로 믿고 고백하고, 또 하나 캐톨릭에서도요 유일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모세 오경의 말씀을 믿습니다. 또 하나는 우리와 뿌리가 같다고 그러는데 결정적인 부분에서 많이 다른 여러 유대교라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믿는 종교가 있지 않습니까? 그 유대교에서도 다른 성경의 다른 부분들은 이 사람들이 인정 안 하는 그런 경우도 있지만 모세 오경만은 오직 진리의 하나님 말씀이라 이렇게 믿고 고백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이 모세 오경은 성경 중에 성경이라 늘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다시 말씀드려서 신명기는 모세 오경의 마지막 권에 해당하는 그런 말씀인데요. 그런데 여러분, 이 신명이라는 말 한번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어, 어, 중국말로 한문으로 써놓은 거 있지 않습니까? 신명기 밑에. 근데 기자라는 말은 기록할 기 그런 뜻인데요. 그 앞에 있는 신명이라는 말의 의미를 우리가 알아야 되는데요. 이 말의 뜻이 뭔가 하면 계명을 거듭 되풀이해서 알려준다 그런 뜻입니다. 무슨 말씀인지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창세기로부터 출애굽기와 레위기와 민수기, 이 모세 오경 중에 신명기 앞에 주셨, 앞에 주셨던 네 권의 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계명을 계속해서 말씀하셨잖아요. 그리고 그 말씀을 신명기에 보면 반복해서 가르쳐 주신다는 그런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 그러면 여러분, 마태복음 사 장 일 절부터 십일 절에 보게 되면 유명한 말씀이 나오죠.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사탄으로부터 세 가지 유혹을 받는 그런 말씀이 있지요. 여기까지 여러분 기억나실 텐데요. 그런데 사탄에게서 유혹을 받으신 예수님께서 유혹을 물리치실 때 무엇으로 물리치셨습니까? 말씀으로 하셨죠. 그런데 유혹을 물리치는데 사용하셨던 말씀 세 가지가 모두 신명기에 기록되는 걸 여러분 아시면 참 좋겠습니다. 신명기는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십 년 광야 생활을 마쳐갈 무렵에 하나님께서 백성들을 느보산 꼭대기로 불러 올리십니다. 그리고 모세를 통해 주셨던 세 편의 설교로 이루어진 말씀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는가를 말씀을 하고 계세요. 또 하나, 출애굽한 한 세대, 일 세대의 백성들 중에서 두 사람 제외하고 다 죽었다고 그러잖아요. 여호수아와 갈렙. 여호수아와 갈렙을 제외하고 하나님 말씀을 믿지 않아서 불신앙 때문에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사십 년을 방황하던 끝에 모두 죽고 새로 태어난 이 세대들에게 경계를 삼게 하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바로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또 한 가지 신명기의 사상을 말씀드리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잘 섬기면 형통하고 큰 복을 받을 것이다. 반대로 불순종하면 크게 저주를 받으리라는, 우리가 인과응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 사상이 강하게 내포되어 있는 말씀이 신명기의 말씀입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이 서 있던 곳은 요단강 건너편에, 건너편의 모압 땅입니다. 느보산이라는 거 여러분 들어보셨죠? 그 산에서 바라보면 약속의 땅인 가나안이 한눈에 보입니다. 여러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저게 뭔가 하면, 어떤 사진인가 하면 작대기처럼 쭉 서 있는 거 있죠. 그, 그 이렇게 돌고 있는 게 뭔가 하면 뱀을 상징하는 건데요. 이 뭔가 하면 모세가 지팡을 짚고 백성을 이끌어갔던 그것을 상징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느보산 꼭대기에 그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느보산 꼭대기에서 바라보는 곳이 어딘가 하면 가나안 땅입니다. 그거 여러분 가보지 않으시고 지금 그걸 보고 계시는데요. 아, 자, 여러분 보세요. 이 광경을 보시면서 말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이제 새로운 역사가 시작되려고 합니다. 하나님 말씀 따라서 내려가서 요단강을 건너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시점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숨막히는 긴장감을 느낄 수 있어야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 결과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약속의 땅 앞에서 오랫동안 정체할 수밖에 없었다, 그렇게 말씀을 하고 계세요. 그런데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거기서 그렇게 오랫동안 정체할 수밖에 없었을까? 여러분 한번 또 사진을 하나 더 볼 텐데요. 요단강 사진을 한번 볼 텐데 어, 잘 안 보여서 제가 좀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까 일부 예배 때 설명드리다가 어제 축구 때문에 제가 잘못 설명한 게 있는데요. 가운데 여러분 파랗게 보이는 게 제일 아래쪽에 있는 더 푸른색으로 보이는 게 사해입니다. 그리고 북쪽으로 쭉 올라가면 끄트머리 쪽에 또 우리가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리고 갈릴리로부터 사해까지 내려오는 그 흘러가는 강이 바로 요단강입니다. 그리고 요단강 여러분이 보시기에 서편 그쪽이 바로 가나안 땅이고요. 그리고 여러분 보시기에 오른쪽이 어딘가 하면 지금의 요르단이라는 그런 지역입니다.
자, 보시면서 여러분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요. 이 요단강은요, 단순히 북쪽의 갈릴리 호수와 남쪽의 사해를 가르는 지리적인 경계선만이 아닙니다. 요단강은 이런 지리적인 경계, 경계선을 넘어선 영적인 경계선이기도 하고요, 광야에서의 불안정성과 정착 땅인 가나안 사이의 경계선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요단강을 건넌다는 것은 광야 생활을 청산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만 하면 광야와는 전혀 다른 삶의 방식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처음으로 자기가 소유한 땅에 정착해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이 긴장된 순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긴장해, 긴장을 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 하는 그런 말씀 아니겠습니까? 어, 땅이 있음과 없음의 경계선인 요단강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고 있는데, 모세를 통해 주신 말씀을 듣고 있는 것인데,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하신 말씀이 무엇인가, 오늘 본문 중심으로 해서 여러분들에게 몇 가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로 홍해에서의 잔치는 끝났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오늘 본문 이 절 앞부분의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중요한 말씀인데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아멘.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아멘. 근데 여러분, 우리가 출애굽 여정이 사십 년이라고 알고 있는데요, 출애굽의 애굽에서 나온 것으로부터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까지 여러분 그 모든 여정들을 여러분 웬만큼 알고 계시잖아요. 그 중에서 가장 큰 장애가 뭔지 아세요? 홍해였습니다. 여러분, 홍해라는 바다는요, 우리가 바다 하면 태평양이나 인도양이나 대서양 같은 뭐, 뭐 세계의 가장 중심 부분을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잖아요. 이게 이런 바다만큼 크진 않지만 이집트와 시나이 반도 사이에는 바다인데요, 그야말로 바다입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사람의 힘으로 건널 수 없는 그런 바다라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 홍해를 건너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가능합니까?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이었습니다. 그 은혜와 그 구원하신 은혜 찬양한 노래가 어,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여러분 꼭 한번 나중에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찬양의 내용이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 찬양은 뭔가 하면 모세는 하나님의 역사적인 구원의 행위를 하나님의 속성이다 이렇게 찬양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씀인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사랑하시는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이 죽어갈 때 살리시고 배고플 때 먹을 걸 주시고 목마를 때 마시, 마실 것을 주신 하나님, 그리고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라는 건널 수 없는 바다 앞에 있을 때 가, 바다를 가르시고 건너게 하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찬양하는 그런 내용이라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로 그 하나님께서 앞으로도 구원을 허락하실, 이제까지 하나님께서 이렇게 구원하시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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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끌어 오셨는데 앞으로도 하나님께서는 구원을 허락하실 하나님의 주권적인 섭리라는 것을 믿는 믿음으로 찬양을 하는 그 모세의 찬양을 우리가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부터 이십일 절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이 홍해의 승리를 찬양한 노래는 이스라엘 역사에 있어서 결코 잊을 수 없는 최고의 순간 중에 하나입니다. 그런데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에 이르게 되는가, 그게 중요하죠. 수르 광야입니다. 들어보셨죠? 수르 광야. 사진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보세요. 보시면서 들으세요. 하나님께서 노예를 사, 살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통을 아시고요, 그들을 건지시고, 그래서 그들을 아름답고 광대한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이르게 하실 것이라고 약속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이 백성들을 이끌어내시고 홍해를 건너게 하셨고 애굽과 같은 대적들을 완전히 따돌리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홍해를 통과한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 기다리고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는가 하면 수르 광야 사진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물이 있습니까? 수풀이 있나요? 우리가 먹, 먹어야 될 뭐 고기라든 거 있습니까? 아무것도 없죠. 글자 그대로 아무것도 없는 그런 광야 중에 광야입니다. 사흘 길을 걸었지만 물 한 방울도 구경하지 못한 수르 광야였습니다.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다린 것은요, 그야말로 험난한 광야였습니다. 자, 출애굽을 경험을 하고 그 다음에 홍해를 건너면서 소고치면서 춤추며 노래했었는데 그 흥분이 채 가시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광야 중에 광야 가운데 그들을 노, 건, 가게 하셨다는 그런 말씀이지요. 그러면 여러분, 홍해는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습니다. 홍해를 건너가면 가나안이 아니라 광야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왜 그랬었을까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요, 훈련이 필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사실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신 하나님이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스스로를 아는 것보다 몇 배나 몇 천 배나 잘 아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이해가 되시나요? 저는 이해가 됩니다. 천 배, 만 배나 이해가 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제가 어, 가끔 말씀드리는 내용인데, 제가 저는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교회 다니는 사람입니다. 어, 육십 년 훨씬 넘게 예수 믿고 살았던 그런 사람입니다. 어, 그리고 신앙생활의 많은 부분을 저는 학교 졸업하고 곧바로 어, 중등부 교사를 육 개월인가 하고 목사님께서 교육전도사라고 하셔가지고 그때부터 저는 한 번도 다른 데 가본 적이 없는 그런 사람입니다. 그래서 어떤 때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나도 다른 경험을 좀 했었으면, 했었더라면 어땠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그러는데요. 그런 뭐, 아, 쓸데없는 생각인 것 같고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까지 제가 육십 몇 년 동안을 예수 믿고 주의 종으로 목회자로 이렇게 살아왔는데, 제가 왜 말씀드리는가 하면 제 자신을, 제 자신을 돌아, 돌아봐도요. 그래서 사십, 사람이요, 예수 믿으면서 육십 년 이상 살았다고 그러면 그래도 좀, 좀 거룩하고 저 신실하고 그래야 되는데 아닌 것 같아요. 아직도 멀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성도들을 바라봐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흔히 사람이 변하는 것은 굉장히 힘든 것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지요. 어떤 사람은 사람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많은 성도들을 경험하면서 그런 얘기들을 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우리 동천교회 부임한 것이 천구백구십구 년 사월 달이니까 이십 년이 훨씬 넘었습니다. 근데, 어, 여러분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요. 그리고 여러분들 자신을 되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은 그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는 분들이 있으세요. 근데 여러분, 이게 좋은 의미의 변함이 없다는 말씀이 아니라 옛날이나 지금이나 똑같은 그런, 아, 우리가 손가락질 만한 그런 신앙으로 살고 있다 그런 말씀 아닙니까? 자, 예수, 우리가 예수를 처음 믿었을 때 우리가 전도할 때 그런 얘기 하잖아요. 교회 나오십시오. 저는 이것 때문에 못 나갑니다. 교회 나오셔서 끊으면 돼요. 뭐 술 먹든지 담배 피든지 도박을 하든지 심지어 마약도 하고 별의별 짓 다 하잖아요. 도둑질도 하고. 근데 예수 믿으면서 변화되면 됩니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요. 근데 예수 믿은 지 저같이 육십 년 넘은 사람, 더군다나 목사가 도박하고 술 먹고 토하고 막 그런 짓 하고 살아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안 되지 않습니까? 자, 여러분 오십 년 전이나 삼십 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이 변함없는, 안 좋은 의미의 변함이 없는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데, 근데 여러분 이 평가가 이양로 목사만의 평가, 그리고 우리 동천교회 성도들의 평가이고 잘못된 것이 있다고 그러면 그래도 괜찮은데, 우리가 하나, 우리가 믿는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너무나 잘 아세요. 그 하나님께서 그렇게 평가하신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실 겁니까? 근데 분명한 사실은 믿음의 사람들은 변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으로 성화돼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인 우리가 아무렇게나 살기를 원하지 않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도록 하시기 위해서 광야길로 백성들을 인도하셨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를 사랑하시는 방식으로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이렇게 행동을 하세요.
어, 이 시간에 구원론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릴 텐데, 여러분, 구원은 오직 은혜로 받습니다. 자격 없는 자들에게 주시는 선물입니다. 그러나 구원받은 다음에 천국 시민답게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홍해를 건넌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리고 오늘을, 오늘의 우리들을 광야 길로 인도하시는 것이지요. 그렇게 해야 노예의 근성을 벗어버리고 하나님의 백성답게 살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신 것이란 말씀입니다. 그리고 광야는 아까도 봤던 것처럼 끝없이 광대하고 위험하고 배고픈 곳입니다. 그러나 광야 학교의 훈련이 참기 어려울 만큼 힘든 이유가 진짜 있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 이 절 삼 절 말씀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단어 때문에 그런데요. 조금 이따 우리가 이 절 삼 절 말씀 읽을 텐데요. 거기에서 나오는 공통적인 단어, 중요한 단어가 무엇인지 한번 여러분 보시면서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공통 단어 무엇을 찾으셨습니까? 누가 그러셨나요? 뭐라고 그러셨죠? 그렇게 쉬운 것 같으면 제가 물어보지도 않죠. 어, 이 절 삼 절에서 계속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말씀을 주시는데 다, 한 가지, 한 단어, 한, 예? 네. 이부에 성도들이 많으니까 대답을 하시네요. 낮추시며란 말입니다. 낮추시며. 여러분, 광야 훈련이 훈들, 훌, 힘든 이유는요, 우리를 낮추시는 훈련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낮아지기를 싫어하는 것 같아요. 어느 모임에 가든지 왜 나를 안 알아주느냐고 막 그러잖아요. 특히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뭐 모임, 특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모이면 내가 이런 사람인데 왜 나 여기다 이름 안 붙여놨냐 막 그러고요. 내 왜 나를 안, 앞자리에 안, 안 앉게 하시고 뒷자리에 앉게 하냐고 막 그러면서 따돌리고 그러는 게 우리 인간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소수의 거룩한 사람들을 빼놓고는 아닙니다. 그래서 광야의 훈련이 힘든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름다운 땅 최고의 유혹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본문 칠 절부터 십 절 말씀은 한편의 시처럼 가나안 땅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예, 여러분 칠 절부터 십 절 말씀 아, 우리 읽을 텐데 여러분 시인된 마음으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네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본문을 통해 네 가지를 말씀을 하세요. 첫 번째로는 물, 먹을 만큼 물을 줄 것이다. 두 번째로 양식을 풍족하게 줄 것이다. 세 번째로 풍성하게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주는 것도 그냥 요만큼 주고서 배고프게 할 것이 아니라 풍성하게 차고 넘치도록 줄 것이다. 네 번째로는요, 광물까지도 너에게 필요한 것을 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필요한 모든 것들을 백성들에게 풍족하게 줄 것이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더 이상 광야의 위험에 노출될 필요가 없다는 그런 말씀이죠. 왜 그렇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을 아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왜 요단강 앞에서 그들의 발걸음을 세우셨을까? 그 이유가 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생각만 해도 여러분 기분 좋으시죠? 젖과 꿀이 흐르는 땅 얼마나 좋을까? 우리가 천국을 사모하면서 그런 생각들을 하고 그러는데요. 근데 여러분, 한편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은 어쩌면 광야보다 더 위험한 곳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해가 되세요? 우리의 어려웠던 시절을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좀 연세가 있으신 어른들, 저도 뭐 그렇게 나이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어, 저 어렸을 때 육십 년대, 칠십 년대 보게 되면 굉장히 가난하게 힘들게 살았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어, 그 초, 초봄에 동네 어머니 할머니들이 들판에 나가가지고 거기 그 뭡니까? 그 지금도 먹지도 못할 그걸 훑어다가 먹으시려고요. 그리고 먹을 게 별로 없어가지고 그 보리곱살미 기억나세요? 보림, 보리. 점심, 아침에는 대충 어떻게 그래도 밥을 먹고 점심에 먹을 게 없어가지고 보리쌀만 삶아가지고 거기다가 그 광주리에다가 올려놓았던 그런 기억 나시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보세요. 그때 우리가 힘들게 살았지만 우리가 타락하지 않은 그런 삶을 살았잖아요. 성실하게 열심히 살았지 않습니까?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너무 많이 먹어서 살이 찌고 가진 것이 너무 많아서 귀한 줄 모르고 함부로 버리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요, 어떤 경우가 아닙니다. 많은 경우에 마약에 빠져서 저는 이 나라가 큰일 났다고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마약. 뭐 얼마 전까지 대한민국이 마약의 청정국 그렇게 얘기했는데요. 택도 없는 소리입니다. 오래전부터 여러분, 여러분 좋아하는 강남에 가면 거기에 젊은 사람들이 술집에 모여가지고 마약을 하고 막 타락하고 그런 짓을 해왔는데 그걸 우리가 일부러 안 하려고 그렇게 했던 그런 상황 아니었습니까? 마약에 빠져서 사회를 망치고 나라를 망쳐버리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광야보다 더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려운 말이지만 모세는 그것을 알았기 때문에 신명기 팔 장에서 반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기억해라. 잊어버리지 않도록 조심해라. 그런 말씀입니다. 땅을 소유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면하게 될 가장 큰 위험은 기억상실입니다. 땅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께서 내게 이 땅을 주셨다는 것을 사람들이 잊어버리는 것. 땅은 사람을 교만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게도 만듭니다. 하나님과 단절하게 만드는 것이 땅입니다. 다른 땅을 다른 말로 하면 재물이랄 수 있고 그렇잖아요. 재물이 없을 때는 하나님을 그렇게 사랑하고 신실하게 신앙생활했는데 돈이 이렇게 채워지니까 하나님 멀어버리, 하나님과 멀어지지 않습니까? 땅 부자가 되니까 그것 때문에 하나님 잊어버리고 그런 경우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땅이 가진 최고의 유혹입니다. 이것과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경고 겸 질문을 하나 할 텐데요. 교회에 다닌다고 해서 하나님을 잊지 않았다고 착각하지 말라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도요, 가나안에 들어가서 그들이 처음 했던 일이 뭔가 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에 따라서 곳곳마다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런데 그 성도들의 비극이 무언지 아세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 이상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들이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기대, 기적을 더 이상 기대하지 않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 그들의 비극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게 왜 비극인가 말씀드리는가 하면 이런 삶이 자꾸 반복되면요, 어떤 생각을 가지게 되는가 하면 기적은 성경에나 기록된 말씀이지 오늘 우리의 삶과는 관계가 없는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오늘날 무슨 이, 이 과학의 시대에 무슨 기적이냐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하죠. 예수 믿으면서도 그런 얘기를 합니다. 더 적나라하게 말씀드리면 그들이 원하는 것은 하나님이 아니라 땅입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땅을 위해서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할 때도 여러분 이런 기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하나님, 동두천 어디에 몇 평, 삼백 평 땅이 있는데 하나님 그 땅 오르게 해주세요. 또 아파트 사놨는데 아파트 요새 떨어진다고 그러는데 그 아파트 올라가게 해주세요. 안 올려주시면 재미없습니다. 이게 하나님 믿는 사람이에요?
그들의 하나님은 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진지하게 묻습니다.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입니까? 아니면 땅입니까? 마지막으로 조금 어려운 말씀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텐데요. 보여주세요. 어, 세 번째, 여러분 이게 라틴어인데요. 솔라 스크립투라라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보시면서 좀 들으세요. 이 말은, 이 말은 라틴어입니다. 어, 신학을 공부하고 목회하는 저 같은 사람들은 반드시 알아야 될, 또 기억해야 될 그런 말씀인데요. 무슨 말씀인가 하면 천오백십칠 년에 마틴 루터가 종교개혁을 했지요. 그때 마틴 루터가 내세웠던 어떤 경우에는 다섯 가지 표어, 또 그런데 우리가 배운 거는 중요한 것은 세 가지입니다. 그 세 가지 표어가 슬로건이 뭔가 하면 첫 번째 오직 말씀, 두 번째 오직 은혜, 세 번째 오직 믿음. 우리가 신앙생활하고 구원받는데 이 세 가지밖에 없다. 필요한 거 다른 건 필요 없다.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솔라 스크립투라라는 말씀은 오직 말씀이라는 우리말의 라틴어입니다. 자, 가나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 살아갈 수 없습니다. 어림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 이후의 삶을 여러분 관심 있으면 여호수아 같은 그 여호수아서 같은 책을 한번 보시기 바라고요. 또 신학 서적 중에도 보면 가나안 정복사 같은 책이 있는데요. 여러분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고 묵상해 보십시오. 단 하루도 한순간도 하나님의 도우심 없이는 살 수가 없는 그런 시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스라엘이 요단강 앞에서 반드시 기억하고 명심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오늘 본문의 이 절 말씀 앞에 제가 아까 읽었던 그런 말씀이죠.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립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사십 년 동안에 네게 광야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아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당부는 바로 이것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가게 할 것인데 들어가면 기억 상실증에 걸리지 말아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는 것을 잊지 말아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풍요롭게 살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문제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살아가는 삶의 방식입니다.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사탄에게 시험 받으셨을 때 이용하셨던 말씀, 여러분 혹시 본문 중에 우리가 신명기 팔 장 일 절부터 십 절 말씀을 읽었는데 그 십 절 말씀 중에 예수님께서 사용하셨던 그 말씀이 몇 절인지 기억나세요? 삼 절 말씀입니다. 여러분 보세요. 삼 절을 같이 봉독해 올립니다. 너를 낮추시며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요, 우리에게 그 땅에 살면서, 그 땅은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입니다. 그 땅에 살면서 땅을 초월하며 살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가나안이라는 정착지에 살되 마치 광야에서처럼 살라는 그런 말씀이죠. 그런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땅의 정신을 거부하고 하나님의 법대로 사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사람들이요, 비웃습니다. 예수 믿으려면 정신 차리지, 저렇게 믿으면 안 된다 그러면서 우리를 비하는, 비난해요. 그런데 여러분, 그런 비난 우리가 감사해야 될 그런 내용 아니겠습니까? 마치 약대가 바늘귀로 들어가는 것처럼 정말로 힘든 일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이 바로 이런 삶입니다. 오늘 말씀의 결론을 맺습니다. 우리가 광야에서 무엇을 배워야 됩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는 줄을 깨달아야 됩니다. 그리고 광야에서 누리는 최고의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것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 정신으로 영적인 가나안 땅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의 자리에서 그 삶의 자리를 축복의 자리로 변화시켜 나가는 복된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복되고 귀한 주일을 허락하신 하나님, 예배드리게 하시고 또 부족한 종을 통해서 생명과 진리의 말씀을 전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들은 바대로 하나님의 뜻을 아름답게 이루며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 모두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